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3달 동안 모은 100만 생활의 기운으로 고고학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 시즌3 이후 고고학 도구에 새로운 옵션이 생겼고 그중 1tier라고 불리는 옵션 3개 중 보물상자 등장 확률과 미니게임 기회 획득 확률 중 어떤 옵션이 더 많은 고고학을 캘지 실험해보려고 합니다. 실험 방법은 각각 50만 생기를 사용할 예정이고, 추가로 제가 도약의 정수를 70개 갖고 있어서 각 옵션당 35개씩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100만 생기 노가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새로운 고고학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즌3 고고학은 아비도스 주둔지에서 할 수 있고 고고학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밑에 3개 더 있긴 한데 여기는 위치가 좋지 않아서 저는 아래 위치는 스킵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방법으로 고고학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모든 고고학 포인트를 도는 것입니다. 3시에 4포인트를 캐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쭉 한 바퀴 돈 다음에 1시 쪽 스퀘어를 타고 넘어와 다시 내려오면서 고고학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3시 포인트만 도는 것입니다.
3시에서만 돌면 고고학이 젠이 안 되지 않나요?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3시 포인트의 젠이 엄청 빨라서 경쟁자가 없다면 끊기지 않고 무한으로 고고학할 수 있습니다. 경쟁자만 없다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만약 생기가 많을 경우 3시에 경쟁자가 있든 말든 자리 싸움하면서 경쟁자가 포기할 때까지 3시에서만 고고학하시고, 만약 생기가 적을 경우 3시에서 고고학하다가 경쟁자가 생겼을 경우 모든 포인트를 한 바퀴 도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아, 물론 본인이 리퍼나 건슬이면 그냥 3시에서 자리 싸움 하시면 됩니다. 고고학하는 방법을 대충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저도 본격적으로 100만 생기 고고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구는 미니게임 기회 획득 확률 옵션을 가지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전까지 고고학하는 방법들에 대해 설명하면서 시작했지만, 사실 이번에 고고학을 시작했을 당시에는 저도 시즌3 이후 고고학을 처음 하는 거라 대충 루트만 알고 어떤 식으로 하는 게 가장 괜찮은 방법인지 잘 모르고 시작해서 지금 3시에 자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고고학 포인트를 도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루트로 고고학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말한 루트를 반대로 돌고 있죠. 그렇게 비효율적인 루트로 고고학을 한 지 약 50분이 지나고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분명 머리 위에 표시는 깜빡이는데 제가 조사한 고고학 루트에는 고고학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버그가 생긴 건가 싶어서 일단은 무시하고 다시 고고학을 하고 있었는데 또다시 아까와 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설마 아랫지역에 고고학이 있는 건가 싶어 내려가서 찾아봤지만 역시나 아래에는 고고학이 없었습니다. 아니 이거 몰래카메라인가? 알고 보니까 원래 제가 조사한 자리에 고고학이 있는 게 맞지만 아래로 내려가는 곳이랑 겹쳐있다 보니 고고학이 안 캐지고 밑으로 내려가는 상황이 많아서 추후에 패치되어 고고학 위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모르던 저는 계속 버그인지 몰카인지 의심만 품은 채 고고학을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바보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열심히 고고학을 하고 있었는데 타이밍이 잘 맞아서 드디어 보라색 유적에 발굴을 쓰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보상이 나올지 정말 기대되네요.
이거 맞는 건가? 유적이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건지 다 썩어서 없어졌나 봅니다. 이후 바로 초록 유적에 발굴을 했는데, 그래, 아니 보상이 이래돼야 맞지. 나중에 또 알고 보니까 옛날과 다르게 현재 미니게임 보상이 보라색에서 더 많은 보상이 나올 때도 있지만 초록색이 더 많은 보상이 나올 때도 있어서 지금은 굳이 보라색만 찾아서 발굴할 필요 없이 그냥 발굴이 활성화되면 아무 유적에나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직접 고고학 노가다를 하면서 여러가지 꿀팁들을 알려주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팁 하나를 더 드리자면 현재 모든 생활도구는 옛날과 다르게 슈퍼 아머 옵션을 뽑는 게 아닌 패시브로 슈퍼 아머 옵션이 달려있기 때문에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도구에도 슈퍼 아머 옵션이 붙어있지 않지만 이렇게 몬스터에게 맞고 있어도 고고학이 풀리지 않는 아니 슈화인데 뭐에 맞지? 슈퍼아머인데 몬스터의 스킬 공격은 막지 못하는 걸 보니 그렇게 슈퍼하지도 않네요. 이후 생방송 시간이 돼서 시청자분들과 노가리 까면서 열심히 고고학을 했지만 생기가 생각보다 잘 안 녹아서 12시간 동안 50만 생기를 다 쓰지 못했습니다. 결국 다음날까지 고고학을 하면서 약 14시간 만에 50만 생기를 다 사용했습니다. 생기를 절반 사용했으니 이제는 도구를 바꿔서 보물상자 획득률 옵션 도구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보물상자 등장 확률 옵션이 무려 92%이기 때문에 당연히 보물상자가 엄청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보물상자가 너무 안 나왔습니다. 체감상 보물상자 획득률이 없던 전 도구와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해본 결과 한 유저의 의견에 따르면 92% 확률로 보물상자가 나오는 게 아니라 기본 확률에서 92%가 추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 확률이 10%라면 10% 플러스 92% 했을 때 102%가 되는 게 아니라 10% 플러스 10%에 곱하기 0.92%로 19.2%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수학적인 계산에서는 굉장히 문외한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 부분에 대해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이후 다시 열심히 고고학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도구의 옵션에 내구도 차감 확률 옵션이 없다 보니 생각보다 내구도가 더 빨리 감소되었습니다. 이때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는데 도구를 많이 쓰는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에서는 내구도를 다 쓰면 도구가 파괴되는데 과연 로아에서는 내구도가 0이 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내구도가 0이 될 때까지 한번 써보기로 했습니다. 이후 약 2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내구도를 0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쉽지만 파괴는 안 됐네요. 근데 문제는 아직도 생활의 기운이 약 15만 정도 남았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아까 보물상자를 파밍하면서 얻은 달인용 생활 키트로 도구를 만들어야겠습니다. 다행히 보물상자 획득률이 적용된 도구로 얻었지만 보물상자 획득률은 22% 줄었고 전체 등급 획득률도 약 2% 줄었고 미니게임 보상 획득률은 없어졌습니다. 대신 희귀 등급 획득률이 7.5% 늘어났고 일반 재료 획득률 옵션이 추가로 붙었습니다. 이 정도면 이전 도구와 비교했을 때 썩 나쁘진 않은 것 같으니까 새로 만든 도구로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후 아무 생각 없이 정말 미친듯이 고고학에만 집중했고 어느새 시간은 새벽 3시가 되어 100만 생기 고고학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100만 생기를 쓰는데 걸린 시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제가 100만 생기를 쓰는데 걸린 시간은 총 25시간 14분이 걸렸습니다. 이제 제가 얻은 유물을 계산해 볼 건데 먼저 도구 옵션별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제가 미니게임 기회 획득 확률로 얻은 유물은 고대 유물 12만 46개, 희귀 유물 69,656개, 진귀한 유물 18,295개, 아비도스 유물 18,062개를 얻었습니다. 보물상자 획득률로 얻은 유물은 고대 유물 12만 5,389개, 희귀 유물 65,821개, 진귀한 유물 16,590개, 아비도스 유물 16,466개를 얻었으며 보기 쉽게 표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고대 유물 개수는 보물상자 옵션이 더 높지만 나머지 유물은 미니게임 옵션이 더 높고 골드 가치로 따져보면 미니게임 옵션이 더 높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보물상자 획득률 옵션보다는 미니게임 기회 획득 확률 옵션이 더 많은 골드를 얻을 수 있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제가 얻은 키트를 계산해 볼 건데 1골드짜리인 희귀와 영웅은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얻은 전문가용 제작 키트는 총 14개를 얻었고 달인용 제작 키트는 총 1개를 얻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전리품들을 골드 가치로 계산해보면 제가 얻은 골드는 총 32만 3,110 골드를 얻었습니다. 만약 아비도스 융화재료로 바꿨을 경우 아비도스 융화재료는 총 10,490개를 얻을 수 있으며 제작비를 빼고 골드 가치를 계산해본다면 제가 얻은 골드는 총 22만 6,584 골드입니다. 오늘 제가 고고학을 해보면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세 줄 요약으로 말씀드리자면 1. 옛날보다 생활의 기운을 소모하는 게 많이 힘든 것 같다. 2. 100만 생기를 썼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벌려서 당황스럽다. 3. 만약 시즌3 초반에 했다면 하고 후회하고 있다. 아, 참고로 오늘 저녁밥 영상은 피자를 먹었지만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서 넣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